오늘 저와 여러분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 23장 28절에서 24장 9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민수기 23장 28절에서 24장 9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236쪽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꿰뚫으리로다. 꿇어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아멘. 브올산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영국의 수상이고 위대한 지도자로 불렸던 윈스턴 처칠은 축복의 다양한 모습을 두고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이것이 만약 축복이라면 축복은 변장술의 달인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약속하신 축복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의 그 어떠한 저주로도 침몰하거나 변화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볼 브올산은 이스라엘에게 저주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치기 위해서 죽이려고 한 사람들이 올라간 산이었다라는 겁니다. 이곳은 바로 바알 제단이 있던 곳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전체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압왕 발락은 포기하지 않고 모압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로 발람을 데리고 갑니다. 발람이라는 말의 뜻은 백성을 파멸시키는 자라는 뜻입니다. 모압의 척박한 광야를 보여주며 이스라엘이 처한 곤궁한 현실을 보여주려 했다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이라면 다른 곳으로 가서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이스라엘을 저주하여 달라고 하는 발락, 이런 발락이 발람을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로 데리고 갑니다. 자신에게 필요하니 이곳에다가 제단 7을 만들어 달라고 하고 수송아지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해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스라엘에게 복을 빌어주는 것이 하나님의 눈에 좋게 보였다라는 것을 알고는 이전에는 마술을 쓰면서 신탁을 구했지만 이제는 대신 광야 쪽으로 얼굴만 돌리고 있는 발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 위해서 올라갔던 발람이 성령께 감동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현실 너머에 있는 약속의 땅 가나안의 풍요를 보게 됩니다. 발람은 이전처럼 마술을 통해 신탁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되는 겁니다. 척박한 광야가 강가의 동산 같고 광야의 장막은 동산에 심겨진 침향목과 백향목 같은 것을 그가 깨닫게 되는 겁니다. 메마른 모압 광야, 먼지만 날리는 장막의 풍경이 발람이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하게 되니까 물이 넘치는 푸른 동산과 같이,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부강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을 다시 선포하게 되는 것이죠. 모압 왕인 발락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신 일들을 듣고 이스라엘을 심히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싹에서부터 자르기 위해서 발람을 통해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했는데, 오히려 발람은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되어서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주하기 위한 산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게 되니 축복의 산으로 변모되어졌습니다. 그러면 오늘 브올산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은 무엇입니까? 먼저 전화위복의 복입니다. 오늘 27절과 28절 말씀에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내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에 오르니, 모압왕 발락은 브올산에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에 데리고 올라가서 이스라엘을 저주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발람이 제물을 요구했을 때도 그래, 내가 요구하는 대로 모든 제물을 다 내가 너에게 준비해 줄 테니까 이스라엘만 저주해 달라고 계속해서 그에게 부탁을 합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24장 1절과 2절 말씀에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수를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아멘. 이전에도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의 입술을 주장하셔서 이스라엘을 축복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그의 입술을 주장해서 저주가 아닌 축복으로 바꾸었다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전화위복의 축복이라는 겁니다. 모압왕 발락의 요청으로 인해 브올산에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고자 했지만 하나님께서 발람의 입술을 바꾸셔가지고 그의 입술을 통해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다라는 겁니다. 제가 앞에서 발람이라는 말은 백성을 파멸시키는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악한 발람의 입술을 주장하셔서 하나님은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발람의 첫 번째, 두 번째 저주 시도에서는 그의 입술만 주장하셨지만 오늘 이 세 번째 시도에서는 그의 전 인격을 붙잡으시고 그의 영의 눈을 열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약속의 땅 가나안의 풍요를 직접 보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발람은 자신의 의지와는 다르게 정반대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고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화위복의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주를 선포하는 브올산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하게 하시는 전화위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모압의 백성들과 왕은 이스라엘이 저주를 받고 멸망받기를 원해서 갖은 정성을 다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남자들에게 신전에, 그 바알 신전에 있는 여인들을 그들과 동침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죄악을 저지르고 음행의 죄를 짓게 만들고자 그들은 애를 썼습니다. 모압왕 발락이 등장하는 민수기 22장부터 오늘 본문의 말씀이 끝나는 말씀까지 저주라고 하는 단어가 여러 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모압왕 발락은 끈질기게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모압은 이스라엘의 친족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롯의 큰딸에게서 나온 후손들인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친족을 그렇게 눈에 가시처럼 여겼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저주하기 위해서 올라갔던 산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만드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백성을 저주할 방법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오늘 브올산이 바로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겁니다. 세상의 저주가 변하여 하나님의 축복이 되게 하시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의 백성들을 향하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고난과 환난이 끝이 아닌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전의 복과 그리고 전화위복의 축복을 주심을 분명히 믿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또한 두 번째로 하나님의 절대 보호의 축복입니다. 오늘 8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꿰뚫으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보호하심으로 이스라엘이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축복을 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5절에서 이스라엘의 현 주소는 거칠고 메마른 광야였습니다. 근데 발람의 눈을 뜨게 하시고 성령께서 그가 보게 하신 것은 이스라엘의 현재의 초라함이 아니라, 그리고 메마른 광야에 있는 그러한 초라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된 상태와 그리고 가나안에서 누리게 되는 풍요를 직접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것까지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심을 발람을 통해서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죠. 6절에서 이스라엘이 곤핍함이 없이 힘차게 전진하게 되며 물이 넉넉한 강가를 따라 조성된 동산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 풍부한 생명력으로 말미암아 늘 푸르름과 넘치는 수확을 기대하게 되는 축복을 또한 발람을 통해 선포하게 하시는 것이죠. 오늘 7절에서 여러분, 그 이스라엘은 물이 굉장히 귀한 나라입니다. 물이 귀한 팔레스틴의 지리적 조건하에서 물이 풍족하게 그들에게 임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을 복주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시편 121편 4절 말씀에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절대로 철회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축복은 절대로 멈추어지지 아니하고 끊어지지 아니함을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4년도 우리가 시작을 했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하심을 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주신 것처럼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 홍해를 하나님께서 마른 땅과 같이 갈라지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단강은 달랐죠. 요단강은 범람해가지고 물이 넘실넘실대고 허리까지 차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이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 허리까지 오는 그 강가에, 강물에 자신의 발을 담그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제사장들에게는 무거운 언약궤를 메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명령대로 허리까지 차는 그 물에서 이런 발을 내딛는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 요단강에 발을 내딛었을 때 요단 강물이 멈추게 되고 물벽이 이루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는 은혜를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보호는 우리가 언제든지 기도할 때 응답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이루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브올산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절대 보호하심을 온전히 깨닫고 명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헛된 우상을 섬기지 마십시오. 하나님 자리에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올려놓는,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올려놓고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는 어리석은 삶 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는 복 주시지 않습니다. 올 2024년도 하나님만을 섬기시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복주시고 인도하시는 그 은혜 아래 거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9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꿇어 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아멘.
마지막으로 브올산에서 주시는 축복은 복의 통로가 되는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브올산에서 이스라엘, 즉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에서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될지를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축복의 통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하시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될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통로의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아직 인가기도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 가정의 인가기도 되도록 여러분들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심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친척들이 아직 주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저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게 만드시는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여러분, 그런데 통로의 역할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많은 어려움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인데 왜 이렇게 힘든 삶을 살 때가 많습니까? 라고 고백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통로의 역할은 분명히 축복입니다. 우리 때문에 여러분 주변의 가족들이, 주변의 이웃들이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거 얼마나 크나큰 행복한 일이 아닌, 정말 행복한 일이며 축복이 아닌지 우리는 분명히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러한 역할을 하게 하실 때 그 어떤 사람도 해하지 못한다라고 분명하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를 미워하고 저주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고통스러워하기보다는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를 분명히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시고 전화위복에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 올라갔던 브올산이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하는 축복의 산으로 바뀌게 되었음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에게는 패망은 없고 오직 승리만이 있음을 분명히 믿고 깨닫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전화위복의 축복을 주옵소서. 원수를 용서하고 위해서 기도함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갚아주심을 깨닫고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도와주옵소서. 바로 이 믿음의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에게 전화위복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주가 변하여 축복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고난이 다가와도 그 고난은 변장한 하나님의 축복임을 깨닫고 오히려 감사하며 믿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2024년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하심을 깨닫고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삶을 갚아주심을 믿습니다. 연약한 가운데 강건함으로 또한 새롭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주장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의 영광 드높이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온전히 기도하고 온전히 응답받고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